작은 손으로 그리도 많이 잡으려 애썼던 세월들. 그런데 말이야, 틈 사이를 오롯이 채울 수 있는 건 여전히 흘러가는 결이었단다. 어느 시인의 결이란 시의 첫 구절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또 꽃피는 봄을 살게 되었습니다. 지난한 겨울을 지날 때 우리는 봄을 기대하고 그리워했지요. 겨울을 잘 지내는 법은 겨울 그 자체의 삶을 거스르지 않고 그저 묵묵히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걸어가는 계절의 순리를 거스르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나에게 주어진 삶에 또 한 결을 입히며 살아내는 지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이라는 뜻은 순리를 거스르지 않는 삶이 흐르는 길을 의미하겠지요. 호흡을 할 때 숨결, 마음이 숙성될 때 비단결, 만물이 동할 때 물결, 잠을 잘 때 꿈결, 시작과 마침이 있을 때 여전한 한 결과 같이 말입니다. 살아오면서 쌓인 마음속 어딘가에 있을 수많은 기억의 단편들도 내 삶의 결을 이루어 온 것일 겁니다. 힘들게 버텨왔던 지난 시간들도, 버거웠던 삶의 목마름도 그저 결대로 자연스럽게 흐르게 두려고 합니다. 모든 것에는 순서가 있고 묵묵히 받아들여야 하는 숙명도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시간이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이지요. 그 하나님께서 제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그저 그분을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결을 따라 자신이 피조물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곳에서 시작되는 것 아닐까요? 우리가 그분의 피조물이라는 것이 참 고맙고 행복한 아침입니다.
현악기를 만들 때에 나무는 가장 중요합니다. 한 줄의 현, 울림통의 각도에 따라 음감이 달라지는 현악기의 제작에는 그래서 대부분 정목을 씁니다. 같은 나무라도 어떤 부분을 사용했느냐에 따라 조금씩 다른 소리를 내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나무의 뿌리 쪽으로 내려갈수록 무늬가 구부러져 있는데 그런 부분의 나무를 사용하더라도 충분히 좋은 소리를 내는 악기를 만들어낼 수 있답니다. 비록 간격이 일정하지 않고 휘어져 구부러진 결이라 해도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적당한 비와 햇빛이 때마다 적절하게 공급되어지지 않아 패이고 구부러지고 심지어는 깎여진 흔적들로 얼룩져 있다 해도 살아온 그 삶의 결이 경건의 모양만 겨우 걸치고 있다고 해도 우리를 향한 맨 처음 그분의 숨결을 기억하며 오늘도 또 영혼의 옷 매무새를 다듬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척이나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위로가 간절히 필요한 한 주간을 또 살아낼 것입니다. 힘겨운 시간들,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뚜벅뚜벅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잘 견딜수록 신앙인의 결은 더 곱고 곧게 세워져 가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 어려움 또한 반드시 지나갈 것입니다. 한 주간도 우리 모두 다른 이를 위해 또 나 자신을 위해 건강 잘 챙기시고 결이 고운 신앙인의 삶 잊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침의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